서산이나 이쪽 지사장이 또 워낙에 잘하니까 그래서 좀 서로 윈윈해서 갈 수 있는 부분이나 또 저희가 행정 쪽에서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좀 많이 도움 서로 윈윈해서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
예, 지금 보면 언론도 옛날 같지 않고 다 서로가 홍보성으로 많이 가고 또 뭔가 알릴 수 있는 건 또 알리게끔 이렇게 가니까 옛날에는 뭐 진짜 뭐 먼지 하나 뭐 어떻게 까십으로 봤는데 지금 그게 아니고 좀 뭔가 서로 윈윈하는 그런 차원에서 갈 수 있는.
새로 지어야 돼요. 새로 지어야 되고 이제 뭐 터미널 새로 또 해야 되고 청사해야 되고 가장 큰 게 이제 두 가지 그건데 종합문화예술회관도 새로 지어야 되고 할 게 많아요.
터미널 당진 좀 가까이 좀 해가지고.
가까이. <laughs> 그러니까 당진 사람들까지 다 끌어올까.
하셔갖고는 안 되고 임기가 한 20년씩 해가지고, 예? 저 계획을 좀 다 완성해가지고, 예? 뭔가 좀 서산에서도 좀 추종하는 인물이 됐으면 뭐 나름대로의 그 임기가 사실 어떻게 보면 지방자치제가 4년이 너무 짧은 것 같기도 하고요.
<laughs> 4년 딸랑하고 나면 짧은데 또 두 번 하면은 8년이니까 적은 건 아니고 두 번
예. 예.
사실은 대통령만 길잖아요.
하면
대통령 5년밖에 못하잖아요.
근데 이제 그 선거를 너무 자주 있다 보니까 이거 뭐 어떤 때 선거할 때를 보면 글쎄 옛날에는 이제 언론사들도 뭐 국회의원 선거나 뭐 지방자치 선거 할 때는 나름대로 굉장히 뛰어다니고 그랬는데 요새는 뭐 인터넷에서 다 하다 보니까 그렇게 옛날 마냥 바쁘진 않은데, 글쎄 제가 <clears throat> 92년도에 이제 경제집단에 왔는데 그때만 해도 국회의원 선거 이렇게 할 때는 호외를 뿌려서 호외 당선자를 뭐 새벽 한 5시, 6시, 7시 당락 결정되면 호외를 뿌려가지고 그 나름대로 신문을 막 알리고 그랬는데 요새는 홍수에 홍수. 근데 글쎄 오프라인보다도 지금은 <clears throat> 온라인 쪽으로 이제 많이 치중하다 보니까 지금 조선일보도 부수가 엊그제 말 들어보니까 한 170만 부?
많이 줄더라고요. 요즘에 보니까
예, 170만 부.
아니, 어제 제 친구 만났는데요.
온라인 하니까.
조선일보가 지금 129만 부고요. 동아가 70만 부.
근데 얼마 전인가 한번 봤는데 많이 줄었더라고요.
중앙이 <laughs> 이제 90만 부. 지금 완전히 지금
신문 아무래도 줄이겠지.
서산은 특산물이 뭐가 주로?
서산은
서산 대한민국에 있는 특산물 서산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서산이요?
<laughs> 마늘, 육쪽 마늘, 생강, 달래, 감자, 영양근 인삼, 뭐 우리가 즐겨 먹는 것들은 다 서산에
<laughs> 아, 예.
아, 달래도 서산이.
아주. 달래가 서산이 40%, 40%, 40%.
아,
전국 생각하면 40%.
어,
생강이 27%. 이게 몇 프로 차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서산에서 나는 저기 농산물들이 전부 다 해풍을 맞고 이런 그 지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요.
아,
달래는 그러면 그게 몇 개월 만에 그 수확을 할 수 있는 거예요? 달래가?
달래도 계절인데 요새는 하우스 재배가 되니까 다 나오더라고요.
요즘에는 뭐 계절적으로 해먹는 데가 거의 없죠. 그렇지. 1년 내내 그냥 전부 다 하우스 재배 뭐 이런 거 다 하니까.
음,
<laughs> 그리고 지금 뭐 올해 이제 대산난장 고속도로 뭐 이제 추진이 될 수 있게끔 해야 되고, 지금 세계 테마파크 추진하고 있는데 그것만 잘 되면은 아마 서산뿐만 아니라 충청권 넘어서 우리나라가 상당히 아주 관광객, 외국 관광객 유치에 아주 하나의 획기적인 전환기가 될 텐데, 지금 세계 테마파크 그게 잘 되도록 좀 해야 되는 게 또 큰 문제죠.
예.
그런데 우리 시장님 이완구 대표님하고 좀 자주 그러시잖아요? 이번에 국무총리 내정 된 것 같던데.
이완구 이완섭.
예, 그러네요.
이완구 이완섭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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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아, 국무총리 내정이 되면 아무래도 이쪽으로 많이 쉬지 않겠어요? 내정이 됐으니까 이제.
근데 우리 형님이지.
아, 예, 예.
<laughs> 이완구 이완섭.
<laughs> 아, 예.
<laughs>
아.
국세신문 사장 이항구인데
총리 얘기 막 나오네.
저희가 이제 윤전기까지 갖고 있어갖고 신문 한 150군데 거래를 하고 있어요. 또 아시아타임즈에서 그 윤전실도 갖고 있고 그래서 이제 기획실도 별도로 있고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 이제 좀 저도 이제 아시아타임즈를 참관하면서 나름대로 이거 글쎄 특히 서산 지사장이 열심히 하니까 또 시장님도 뵙고 일단 뭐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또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